경기
스윙필.
스타트. 야야야야야야, 수비 패스. 어? Nice 수비. 바운드.
정말 죄송해요.
Three pointer. 잡았어. 잡았다. 우와! Wow!
내가 정말 잘못했어.
Nice shot. 경기 스타트.
미안, 미안.
나, 자, 왔어 왔어.
이 맛이지.
이게 경기
어여, 쩌네.
스타트. 야야야, 디펜스 디펜스. 자, 오, 수비 좋은데. 리바운드. Nice 패스. 자, 단독으로. 자, 자자자 들어가나요? 어우, 세상에. 경기 스타트. 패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게 농구지.
내가 정말 잘못했어.
경기 스타트. 제꼈 alley-oop.
절대로 성공시켜.
어시스트가 제일 쉬웠어요. 경기 스타트. 수비해야지 수비. 야야야야, nice 수비.
다음엔 더 잘할게.
야, 좋은 패스 좋은 패스. 발목 조심해. Nice 패스. 시간 발목 조심해. 패스 좋아. Jump shot. 아주 그냥 티비.
정말 대단한데?
잡았어. 잡았다.
여기, 여기!
패스 좋았어.
아깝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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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Three pointer. 자자자자자, 수비해야지 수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이 맛이지.
깜도 안 되는구만. Good job.
나는야님하고 별세라님 어서오세요.
경기 스타트. 수비해야지 수비. 자자자, 들어가나 들어가나.
쏘리.
Oh my God.
너무너무 멋져.
우마왕, 우마왕은 듀가가 제일 낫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경기
키가 너무 작아서.
스타트.
아, 진짜 미안해.
틈사 jump shot.
응?
그물소리
아깝다.
내가 정말 잘못했어.
죽이는데. 경기 스타트. 패스 좋았어. 간다. 부럽게 빨리. Oh my God.
좋았어.
좋았어.
Sorry.
경기 스타트. 자, 왔어 왔어. 예, 야야, 디펜스 디펜스. 간다.
좋았어.
참 쉽구만.
Nice 패스.
림 좀 짱인 듯.
경기 스타트.
아, 세라님 팬가입 하나 감사합니다.
야, 좋은 패스 좋은 패스.
Sorry.
참 쉽죠, 에?
봤어, 봤어?
네,
경기 스타트.
많이 알려드릴게요.
Hustle play. Three pointer. 시밥 티비 깜도 안 되는구만.
괜찮아, 괜찮아.
아깝다.
아, 티비님 어서오세요.
경기 스타트. 우와, 야, 날려버려. 자, 자자자 들어. Hustle play. 패스 three pointer. 야, 잡았어, 잡았다고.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리바운드. 야, 자, 간다.
Nice 패스.
그물소리 죽이는데.
정말 까비까비.
네, 유튜브 말하는 거예요.
경기
포인트 가드 하시면요, 진짜 푸투가 포인트 가드가 많이 없어서 포가 하시면 게임 잘 하실 수 있어요.
스타트. 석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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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리바운드.
포가 유저가 많이 없어요.
간다. 자자자 들어. Block shot. 들어가자. Oh no. 경기
우마왕은 포가 못 만듭니다.
스타트. 갓. 우와.
네, 민첩성.
경기
포가는
스타트.
포가 기본 캐릭으로 하셔도 무방해요.
우와. 오, 수비 좋은데.
아, 네, 린, 린 좋죠. 린 좋아요. 린 좋아요.
골대 부서지면 어떡해. 경기
아, 프리스타일 말하는 게 아니라 롤 말하는 거예요?
스타트. 자, 단독으로 너무 잘 뚫어요.
좋았어. 거야.
프리스타일은 그냥 올려도 되는데 롤은 편집해야 돼서.
스타트.
뛰어 들어가나 들어가나. 이건 못 막지. 경기 스타트. 시간이 얼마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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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Three pointer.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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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경기 스타트.
미안, 미안.
자자자 들어가나요? 골밑 종결자. 좋았어. 이겼다고. <laughs> 야, 너무 쉬운 상대를 만났나?